짜란. 콜.
진짜 맛있어. 멕시카나 양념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맛있어?
네, 내가 기본적으로 매운 양념을 좋아하는데 가끔 이렇게 기본 양념이 땡길 때가 있어.
음. 요즘에 최근에 매운 거를 좀 데웠더니 별로 자극적인 게 먹고 싶지 않다.
짠.
짠.
뭔가 푸짐스.
귀엽네.
귀엽지? 나만큼 이렇게 맥주 벌컥벌컥 먹는 사람 없는 것 같아. 어, 알겠어. 와, 탄산 살아있어.
너 쿠팡 언제 시켰어? 몽미?
여보 거야.
뭔데?
응?
뭔데?
여보 좋아하는 거.
<laughs> 혼술하는 거야? 귀여워. 만나는 말도 없이 시켰어.
만나기는 왜? 다이어트 중이잖아.
아, 다이어트 중.
짠. 얼마? 두 개? 새우전. 음.
나랑 비디오 나랑 한목이랑 한잔 말아줬어? 어.
한 잔 원샷 할래?
아니야, 아니야. 조금 마시자, 일단. 시원.
응. 계란찜이랑
저, 유태가이 같아, 유태가이. 그런 생각 못 찍겠네. 그러니까 있어야 돼. 원래 그런 것들을 보통 보고 가잖아. 마음에 드는 것들, 살 것들.
멍이나물.
그대로는 별로.
먹으세요.
그래? 너 어제 오토메이크송보다 잔 거 기억나?
응?
한 돈을 넣어줘, 한 돈.
와우.
저기 두부. 아, 결국 완전
이거지. 약간 소주 땡기잖아. 춘장은 소금만 찍어서야.
와, 진짜 맛있다 여기. 윗사람한테 잘 안 해줘. 아, 김치찌개 너무 맛있다 여보. 진짜.
네. 그냥 안주만 축내보는 거야? 이거 안주 그만 축내고 소주 한번 시켜주세요.
진로 상담 좀 해볼까?
물에 빠진 고기 못 먹는 사람 진짜 많아, 오빠.
진짜?
그러니까 굽는 거 먹는데 물에 빠진 고기는 특유의 맛이 있어.
튀기는 거 같아.
튀기는 고기 다 맛있지.
탕수육.
더 맛있지. 김민도 결국.
덕임은 아니에요. 우산이 없잖아요.
성가 덕임이요. 응?
카야 토스트, 생크림 스콘스. 내 사랑. 맛있어? 어때?
나 카야토스트 좋아해. 아메리카노랑 카야토스트 아침 먹으면 기가 막히는데.
아니 이거 그려주신 거 아니야? 아, 원래 그려있는 건가?
뭘 그러죠?
이거 어흥.
아, 맞네.
그치? 그린 거지.
그린 거 같은데?
더블샷 바닐라 라떼.
아, 처음 본다.
달달하니 맛. 당 충전 빡 된다. 먹어볼래? 진짜 맛있어. 단호박 에그 샌드위치지? 맛있어. 안 먹어봐도 돼? 응. 진짜 맛있는데? 아니 이거 달달한 거 들어가니까 힘이 빡 나. 진짜로. 깍두기 볶음밥. 이것도 진짜 맛있잖아. 응.
깍두기 볶음밥.
응.
년 동안 해당도 안 나온 게 말 돼?
깍두기 볶음밥 왜 이렇게 맛있어?
맛있어? 다행이네.
갑자기 그런 거 있잖아. 뭐 술도 한잔 했고.
근데 우동사리도 왜 이렇게 많아? 2인분 시켰나?
우동사리도 2인분을 주시는 건가? 근데 깻잎쌈이랑 너무 잘 어울리긴 한다.
와, 감칠맛 오지네.
와, 해장각이다.
아, 좋은데 이거?
시원하다.
밥 말아 먹고 싶다.
먹을래?
할까?
아, 밥이 없잖아 지금.
밥 빨리 해야 되나? 오늘 해장하고 잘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 밥을 좀 이제 돌려놔야겠다. 아, 너무 좋다.
아,
왜?
밥 먹으니까 맛있다.
겸사서?
나도 쓸모없는 것들이 제일.
Suis-moi, juste toi et moi, juste toi et moi.